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작품은 삼국유사에 실린 수로부인의 이야기입니다. 삼국유사는 고려시대의 일연 스님이 정리하신 이야기지요. 지난번에 김현감호, 호랑이를 감동시킨 청년의 이야기 역시 삼국유사 감통편에 실린 이야기였답니다. 이번 작품 수로부인은 기이편에 실려있는 이야기로 성덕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은 수로부인에 얽힌 이야기를 두 가지 소개하는데요. 하나는 한 늙은이가 수로부인에게 꽃을 바치는 내용이고요. 다른 하나는 한 늙은이가 용에게 납치된 수로부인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두 이야기는 헌화가와 해가라는 향가의 배경설화가 되면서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게 됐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부터 볼까요? 수로부인은 순정공의 아내였습니다. 순정공은 성덕왕 당시에 강릉 태수 자리를 맡았지요. 신라시대에 공이라는 호칭을 쓴 것으로 미뤄보았을 때 순정공은 신분이 무척 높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여기에 강릉 태수 자리까지 맡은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진골 귀족이었을 가능성이 높지요. 역사가들은 진골 귀족에 순정이라는 이름까지 더해서 구체적인 인물을 찾아냈는데요. 바로 경덕왕의 장인 김순정이었습니다. 즉 순정공은 경덕왕의 왕비 산모부인의 아버지라는 것이죠. 충분히 설득력이 있어요. 삼척 향토문화백과에 따르면 부인이라는 호칭은 왕비, 왕의 어머니, 왕비의 어머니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호칭이었다고 해요. 수로부인이라는 칭호는 왕비의 어머니라는 신분에서 왔음을 짐작할 수가 있죠. 고귀한 신분에 얼굴까지 아름다웠던 수로부인은 남편과 함께 바닷가에서 점심을 먹다가 저 위에서 철쭉꽃을 발견합니다. 아주 아름다웠죠. 수로부인은 주변을 둘러보다가 자신에게 꽃을 꺾어 바칠 사람을 찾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감히 나서지 못했죠. 철쭉꽃이 절벽 위에 피어 있었거든요. 그때 한 늙은이가 암소를 몰고 가다가 멈추더니 노래와 함께 꽃을 꺾어 바칩니다. 무척 용감하지요. 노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줏빛 바위가에 잡고 있는 암소 놓게 하시고 나를 아니 부끄러워하시면 꽃을 꺾어 바치오리다. 몸이 건장한 청년도 아니고 나이가 든 노인이 한 여인을 위해 목숨을 바쳐 꽃을 꺾는다는 건 그만큼 순수한 애정을 드러냈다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나를 아니 부끄러워하시면 하고 신중하게 수로 부인의 허락을 먼저 구했잖아요. 즉 노인은 자기 자신을 막 뽐내고 아, 나 멋지지? 이렇게 허세를 부리고 싶었던 게 아니라 수로 부인의 환심을 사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냥 수로 부인이 그 꽃을 원했기 때문에 순수하게 그녀를 위해서 꽃을 꺾었던 거죠. 아주 성숙한 애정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급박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바로 수로 부인이 바다의 용에게 납치된 사건이죠. 남편인 순정공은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그때 갑자기 한 늙은이가 나타나더니 여러 백성들이 모여서 노래를 부르면서 막대기로 언덕을 치면 부인이 돌아올 거라고 가르쳐줍니다. 이번 노래는 가사가 좀 익숙해요. 거북아 거북아 수로를 내놓아라. 남의 부녀를 약탈했으니 그 죄가 얼마나 큰가. 내 만약 거역하고 내어 바치지 않으면 그물을 넣어 사로잡아 구워서 먹으리라. 구지가와 그 가사가 비슷하지요. 차이가 있었다면 구지가에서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머리를 내어놓으라면서 거북이를 위협했지만 해가에서는 거북이가 수로부인을 납치한 범인이기 때문에 거북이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거북이는 수로부인을 납치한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자를 칭하는 말이 조금 달라진 거죠. 자, 노인의 조언은 바로 효과를 드러냈어요. 용은 금방 수로부인을 모시고 나옵니다. 수로부인이 경험한 바닷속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7가지 보물로 꾸민 궁전의 음식들은 맛이 달고 매끄러우며 향기롭고 깨끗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후에도 수로부인은 깊은 산이나 큰 연못을 지날 때면 신물에게 납치를 당하곤 했습니다. 이게 수로부인과 관련된 모든 이야기예요. 내용도 짤막하고 어려운 말도 없지요. 하지만 내용이 간결하면 간결할수록 우리가 추측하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는 훨씬 넉넉합니다. 수로부인의 이야기는 보통 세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첫 번째, 군 노래로 보는 관점. 이건 수능 특강에도 문제로 나와 있지요. 두 번째, 나이와 신분을 넘어서는 애정과 욕망의 표현으로 보는 관점. 마지막으로는 수로부인을 역사적 인물 중 한 명으로 보는 관점입니다. 사실 첫 번째 관점으로 가장 풍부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군노래로 보는 관점에서는 수로부인이 무당으로 해석이 됩니다. 실제로 삼국유사 기이편에 성덕왕 이야기가 실려 있거든요. 성덕왕 편을 보면 706년에 흉년이 심하게 들어서 백성들이 몹시 굶주렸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 무당이 나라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 굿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노인이 바친 꽃은 남녀 간의 애정의 의미라기보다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향한 존경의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무당으로서 수로부인이 가진 덕과 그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러면 종자는 나서지 않았는데 노인은 나섰던 이유도 납득이 돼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젊은 종자의 눈에는 무당의 권위나 진정성이 보이지는 않았겠죠. 그게 뭐 아름답게 느껴지지도 않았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노인을 신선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즉 무당 수로 부인은 이미 높은 경지에 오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이가 들고 경험이 많은 노인 또는 신선만이 그녀를 제대로 볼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또한 흉년의 원인이 가뭄이었다면 언덕에 막대기를 두드리면서 해가를 부른 것도 비가 오기를 바라면서 제사를 드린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옛날에는 언덕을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 있죠. 두구두구두구. 요런 소리를 흉내내면서 굿을 하는 경우가 있었대요. 또 바다의 용이 수로부인을 납치했다는 이야기도 복을 빌기 위해서 무녀가 용신에게 제사를 드린 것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관점은 단순해요. 꽃을 꺾는다는 의미는 보통 여인을 취하는 행위를 빗댄 표현인데요. 노인이 수로부인을 위해서 꽃을 꺾어왔다 라는 의미는 순수한 애정과 욕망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로부인이 용에게 납치되었을 때 부른 해가에서도 용은 수로부인을 욕망하며 데려간 것이니까 똑같이 애정과 욕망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만큼 수로부인이 아름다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사적 인물로 보는 관점에서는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수로부인이 경덕왕의 왕비인 삼모부인의 어머니, 즉 경덕왕의 장모로 해석이 됩니다. 왕비의 어머니가 이렇게 아름답고 신물이나 용이 욕망할 만큼 대단한 인물로 그려진 거지요. 하지만 삼모부인은 사실 아이를 낳지 못하면서 두 번째 왕비 만월부인에게 자리를 내어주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뒤에 수로부인의 이야기가 삼모부인의 이야기로 이어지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짧은 설화에 해석이 이렇게나 많다니 너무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억지스러운 해석이라고 받아들이실 수도 있고요. 수능 공부할 때는 여러 갈래로 해석되는 작품보다는 정확한 의미와 해석을 좋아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읽히는 그런 좋은 작품들이란 다양한 해석을 허락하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떠들게 하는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해석으로 다시 살아나는 게 바로 문학이니까요. 작가가 글을 써놓았는데 아무도 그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 문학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위의 세 가지 해석 말고도 여러분만의 해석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일연 스님의 삼국유사에 실린 수로부인의 이야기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